오늘은 선생님하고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지난 시간 첫 시간 지나서 오늘은 여러분 머릿속에 얼마나 많은 단어를 알고 있는지 알아볼 텐데 어렵지는 않아. 즐겁게 선생님이랑 초성 카드 활동하면서 여러분 자연스럽게 단어 뭐가 나오는지 선생님이 들어보고, 아 근데 선생님 저는 알고 있는 단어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친구들이 말하는 거 들어도 되니까, 아 뭐 저런 단어도 있었구나, 저렇게 말하면 되는구나 하면 되니까. 스피치, 스피치.
야!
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세 가지 활동할 거예요. 첫 번째 활동은 선생님이 여기 초성만 이렇게 있는 카드 있거든요. 어, 어 맞아. 이거 하면 바로 바보 <laughs> 자동으로 바보 나오고, 어, 이런 식으로 단어를 말할 거. 이건 뭘까?
시소.
어, 시소.
스시.
어, 스시. 이런 식으로. 이건 어렵지.
타코. 정답.
어, 트크.
특.
<laughs> 트크라는 단어.
타코.
아, 타코.
탱크.
어, 어, 맞아.
탱크.
탱크도 있다. 오. 그 다음에 나라 이름.
터키.
어, 터키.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랑 어, 첫 번째 활동을 할 거고, 여러분이 신나게 말한 다음에 <laughs> 어디에 쓸 거냐면 스피치책 펼쳐보세요.
정답. 정답. 어, 몇 쪽이에요?
스피치책. 스피치책, 스피치책. 여기 몇 쪽이냐면 이십일 쪽 보세요. 이십일 쪽. 누가 빨리 펼치나? 하나, 둘, 셋. 이십일 쪽에 이 번 보세요. 이 번에 초성을 보고 어울리는 단어 쭉 쓰는 거 있죠? 이거 두 번째로 선생님이랑 같이 해서 써보는 시간 하고, 그 다음 세 번째 활동은 어디 할 거냐면 시간이 되면 글쓰기 책 펼쳐보세요. 글쓰기 책 이번에는.
불속이체.
글쓰기 책. 글쓰기 책 맨 뒤에 보세요. 맨 뒤에. 맨 뒤에 빙고할 수 있는 단어 쓸 수 있는 칸 있어요.
스피치 스피치.
맨 뒤에 보이나요?
없어요.
누가 빨리 펼치나 시작.
없는데.
어, 여기 없는데요 하는 친구.
없어요.
<laughs> 여기 펼치면 당연히 없고요. 한 장 여기 앞에 봐야죠.
여기요.
음.
아니, 뒤에 뒤에.
어, 여기다가 우리 아홉 가지 지금 계절이 어떤 계절이에요?
오!
어, 봄에 관련해서 아홉 개 써서 모든 별로 단어 빙고 세 줄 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여기야. 여기. 여기. 네.
스피치, 스피치.
야!
자, 그러면 첫 번째 활동 뭐 한다고 했어, 선생님이?
짜잔.
기억해?
아.
어, 단어 말하기.
아, 뭐였지?
단어 말하는 거 손 들고 얘기해주세요.
출연이나.
누가 얘기 잘하는지 보자.
로로.
너를 고기.
응?
고기.
어, 고기.
가구.
가구.
기기.
기기. 어, 기계, 기기. 기계도 된다.
정답 기계.
어, 기계.
거울. 가가.
가가? <laughs> 또.
깨깨.
기역, 기역.
가사. 아.
<laughs> 생각해봐. 쉽지 않지. 처음이라서 그렇고 여러분 이거 잘하는 방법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악기.
어떻게 하냐면
기구. 수식이야. 과거.
어?
과거.
어, 과거 좋다.
구구. 미안.
현재, 현재, 과거, 미래 할 때 과거.
구구. 미안.
얘들아 여기에 아야오여 붙여봐.
미안. 아야. 어여. 오요. 미안.
우유.
으. 이. 아야.
여기다가 여기 붙여봐. 그래서 떠올리세요. 가 뭐가 있었나?
울.
나 뭐가 있었나? 이렇게.
아야. 어여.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가거. 슈퍼맨.
이거 뭘까요?
니니.
닌니.
누나.
<laughs> 어, 누나.
누나.
또.
누나 못생겨.
누나 못생겼어. 누구 누나 못생겼어? <laughs> 또. 자, 그 다음 이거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이거 뭘까?
포도. 판다.
어, 포도.
포도. 판다.
어, 판다.
피디.
피디.
피.
또 알려주세요.
포도.
바로 혼나. <laughs>
하나 하나 하나.
어, 맞아. 어, 많이 혼났어?
하나. 정답.
어.
네. 잘했죠.
어, 하나, 하나. 하나. 또.
하나.
아, 지금 우리 창문 한번 보세요. 뭐가 보여요?
정답 하늘. 햇님.
어, 햇님. 하늘.
하늘.
딩동댕. 또.
철구.
없어? 아, 이거 부모님한테, 부모님한테 엄청 잘하는 여자.
장난 아. 저요. 효녀. 효녀.
효?
효녀.
어, 어, 효녀, 효녀.
하녀. 효녀. 효녀.
어, 잘했어요.
선생님.
또.
하나.
어, 하나 했어. 어, 맞아.
아니 하나.
또.
하나요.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단어 카드를 모든 별로 줄게요.
네.
그럼 이걸 보고 먼저 말하는 사람이 가져가. 근데 선생님 저는 하나도 못 가져갔는데 너무 속상해요. 울고 이러면 선생님이 무조건 뺏어버리지 않고 <laughs> 스탑, 멈춘다고 했어요.
뺏어버리네.
왜냐하면 이거 많이 가져가도 선생님이 상품 없다고 했어요.
하지마.
서로 즐거우면 되는데 어떤 친구는 어, 자기가 엄청 잘할 땐 괜찮고 잘 못하면은 엄청 예민해지면서 화내더라고.
넘어져.
그러지 말고 재미나게 여러분 하세요.
네.
그리고 이거 아무도 몰라요 선생님. 아무도 말을 못해요 하면 어떻게 할까?
넘겨요.
어, 넘기거나 아니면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 가져가기.
패스.
오케이? 할 수 있어요?
계속 똑같은 거는.
어, 자, 그 다음 선생님이 그러면 여러분 이거 나눠서 줄게요.